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 수요 예배 있고 또 예배 후에 구역장 공부 있습니다. 또 우리 삶의 한 주가 절반쯤 지나가는 시점입니다. 우리 성도님들 분주하게 지내실 줄 믿습니다. 그 가운데도 하루 의미 있고 기쁘고 감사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칼럼 진행합니다. 가을 아침의 기도. 나뭇잎이 비처럼 우수수 쏟아집니다. 이제는 바닥에 덮여 밟히는 나뭇잎들도 꽤나 되는 것 같습니다. 새벽에 올 때 자동차 앞 유리에 나뭇잎이 몇 개가 떨어져 있어 조심스럽게 운전을 했습니다. 달리면 어디론가 날아가 버릴 것 같아서 그저 자동차로라도 나뭇잎 몇 개 정도는 덮고 싶었습니다. 턱 밑에 파고드는 한기가 이제는 깊은 가을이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새벽부터 참 많은 일들을 결정했습니다. 사람에 관하여, 일에 대하여, 매일매일, 그리고 매년 매년 이렇게 살아갈 것입니다. 생각하고 실행하고 평가하고 고민하고 그러는 사이에 우리 주위는 또 꽃 피고 푸르르고 낙엽지고 눈 덮일 것입니다. 나무는 조금 더 굵어질 것이고 숲은 조금 더 우거질 것이며 낙엽이 좀 더 많아질 것입니다. 피부가 조금 더 까칠해질 것이고 종아리가 조금 더 말랑말랑해질 것이며 시력과 함께 기억력이 조금 더 흐려질 것입니다. 그러다 어느 날 나뭇잎처럼 힘이 없어 뚝 하고 떨어질 것입니다. 하지만 그것이 다 자연입니다. 우리도 자연의 일부이니 너무나 자연스럽고 또 당연하고 아름다운 광경일 뿐입니다. 올해도 역시 가을이 눈 부셨습니다. 삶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음이 감사합니다. 저 멀리 이름도 얼굴도 어디 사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마음에 생각돼 기도되니 감사합니다. 호흡하는 날까지는 기쁘고 푸근하며 햇살 바람에 얼굴 향하고 살아가게 하소서. 우리 성도님들, 가을 되니 생각이 많으시지요? 그 생각이 우리 마음을 더욱더 서늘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여건 속에서도 마음 푸근케 하는 삶의 용기와 회복의 기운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우리 성도들은 힘내서 사는 겁니다. 힘내서 살면 힘나서 살게 됩니다. 하나님의 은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